여러분들은 스스로 여러분 자신들을 볼 때 젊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나는 늙었다고? 늙었다는 표현을 쓰고 싶진 않은데 늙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그 이유, 그 근거는 어떤 건가요? 제가 어르신들이 저보다 연세 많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신 것 같은데 제가 조금 죄송합니다만은 저는 요즘 제가 나이가 들었다 이런 생각을 조금씩 하게 절감합니다. 날씨가 이 더운 날이면 저희는 그 같이 잡니다. 위에가 더워서 매트리스를 이제 가지고 내려와서 이제 깔고 자다가 날씨가 조금 지나면 아이들 올라가는데 옛날 같으면 거뜬했죠. 이제는 못하겠어요. 그냥 우리 여름 여기 살자, 피서 왔다 생각하고 그러면서 아, 여기도 팔도 아프고요. 이렇게 통증이 쉽게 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점점 이 나이가 들어간다 하는 생각을 느낍니다. 여러분 생각할 때 나는 젊다고 생각하시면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시죠. 네, 네. 의외의 분이 한 분이 손을 드셨는데 <laughs> 그렇다면 여러분 다 늙었다고 생각하시나요? 나는, 나는 늙었다. 그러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눈치만 보고 계십니까? 예, 연세가 드시면 늘어나는 거는 눈치죠. <laughs> 이걸 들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도 좀 하실 텐데 저는 사람이 늙었는가 사람이 젊은가 이렇게 판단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바로는 젊은 분들과 연세 드신 분들의 그 대화를 이렇게 들어보면 차이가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느냐에 차이가 있다는 말이에요. 젊은 사람들, 또 우리 younger generation의 대화를 들어보면 대부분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퓨처를 이야기합니다. 미래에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여러분, 어릴 때 아이들 한번 노는 거 보세요. 어떤 놀이 합니까? 어릴 때. 엄마 아빠 놀이에요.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난 일인데 엄마 아빠 놀이를 해요. 그 말은 아이들은 미래를 보고 있다는 거죠. 반면에 이 연세 드신 분들을 만나면 대부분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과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과거에 이렇게 이렇게 살았는데, 내가 과거에 이런 일을 했는데, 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좀 멀리 보시는 분들은 육이오를 이야기를 하고요. 그보다 더 멀리 계신 분들은 해방 때를 이야기를 하는 <laughs> 경우를 제가 간혹 천구백삼십 년대 이야기를 하는 분들 제가 만난 적이 있는데 저는 도대체 이해가 못하는 거죠. 저는 해, 그 전쟁 이후의 세대인데 그런 분들을 보게 되고, 교회에서도 연세 드신 분들은 처음 교회 다녔던 그 교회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합니다. 여러분 주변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젊은 사람 또 나이가 드신 분들의 대화를 이렇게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 차이가 확연해집니다. 미래를 이야기하느냐 과거를 이야기하느냐 차이이죠. 저의 이 분석이 틀리지 않은 것이 멕시코 속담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젊은이는 꿈을 꾸고 노인들은 회상한다.
나이가 들면 과거를 돌아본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의 대화, 오늘 부부간의 그 대화, 교회 와서 여러분의 만났던 사람들과의 대화가 퓨처의 이야기였습니까? 아니면 옛날의 이야기였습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몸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이 젊었느냐 늙었느냐를 가르는 기준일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이런 질문을 다시 이렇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젊음, 늙음에 대해서 질문을 바꿔보면 여러분들의 꿈, 비전은 무엇입니까? 아이들의 이야기는 사실은 꿈에 대한 이야기고 비전에 대한 이야기이죠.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뭐, 어디에 여러분은 두고 있습니까? 아직까지 이루어야 될 할 목적이 있다면 여러분의 몸의 나이는 팔십이라도 여러분은 젊은 분들. 하지만 나에게 꿈도 없고 비전도 없다면 여러분 비록 삼십 대의 육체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사실 여러분들은 늙었다는 거예요. 제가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꿈이 있습니까? 네. 없는 분들도 계세요. 없다는 대답 안 하시는 분들은 꿈을 지금 계속 찾고 고민하시는 분일 거거나 아니면 벌써 마음은 팔십 대, 구십 대에 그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꿈이 있는 교회는 젊은 교회. 머리가 하얀 분들이 많은 교회가 늙은 교회가 아니라 꿈이 있고 비전이 있으면 그 교회는 젊은 교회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꿈을 가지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가는 그 시간까지 꿈과 비전을 붙드는 사람이 젊게 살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주님 앞에 가는 그 시간까지 꿈을 가지십시오. 비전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변 좀 보시죠. 꿈을 가지십시오. 이렇게 한번 좀 격려하십시오. 비전을 가지십시오. 꿈을 가지십시오. 비전을 가지십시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하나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럼 성도는 어떤 꿈을 꾸어야 되느냐, 어떤 비전을 가져야 되는가에 대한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모세의 세 편의 설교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들어가야 될 가나안 땅을 앞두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설교를 통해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가나안 땅 그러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말씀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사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아니에요.
들어가면 어떤 일이 펼쳐집니까? 성경을 보시면 알지만 전쟁입니다. 들어가서 민족들을 다 몰아내야 되는 전쟁을 앞두고 있는 그런 긴장의 땅이 바로 그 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신명기, 이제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그 장소에서 세 편의 설교를 모세로 하여금 하도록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그 세 편의 설교 가운데 첫 번째 설교입니다. 이 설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들에게 말씀을 주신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시면서 무엇을 말씀하기를 원하시는가 한번 여러분 묵상해 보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의 가까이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 말씀을 제가 읽어드렸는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들으시면서 어떤 여러분의 관심을 딱 사로잡는 구절은 어떤 구절이었습니까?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오 절, 육 절 말씀을 쭉 읽으면서 저는 첫 번째 읽을 때는 이 말이 딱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특별히 어, 오늘 사 장 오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쭉 하면서 뒤에 가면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이 말씀을 보면 말씀을 지키면 어떻게 된다는 것처럼 보입니까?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말씀을 순종하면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겠다. 처음에는 이 말이 저에게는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읽어보시면 어떤 말씀이 여러분들은 기억에 남으세요? 이 구절 속에 말씀을 보면 특히 이, 저는 이 칠 절 말씀에 가면 아주 저에게 힘이 되는 말씀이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다. 하나님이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 은혜의 말씀입니까? 나는 기도할 때 혼란스럽지만 사실은 기도하는 그 혼란의 현장이 주님께서 나에게 가까이 오신다. 저에게는 힘이 되는 구절이에요.
그런데 조금 또 헷갈리는 것도 있었습니다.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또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그리고 팔 절에 가서는 기도와 규례 다음에 오늘 내가 너에게 선포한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좀 뭔가 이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규례를 지키는 것은 알겠고 기도해야 되긴 알겠는데 이 말씀이 서로 이 조합이 되지 않는 거예요. 왜 각, 어떻게 보면 좀 따로따로처럼 보인다는 말씀이죠. 그럼 제가 이 말씀을 또 다시 읽어보고 또 다시 읽어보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이 말씀을 쭉 읽어보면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것은 우리가 바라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다르다는 차이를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극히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냐면 제가 처음에 읽었던 것처럼 아, 그렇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말씀을 잘 지켜야 되겠다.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얻게 하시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아, 얼마나 힘이 되는 말씀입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까이 오신다는 그 약속을 주셨잖아요. 그런 면들을 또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기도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의 입장보다는 나의 관점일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물론 저는 그것이 틀렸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말씀, 특히 이 가나안 땅을 앞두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한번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주님께서는 왜 규례와 기도를 말씀하시고 그리고 너희가 큰 나라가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가를 전체적인 맥락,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보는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을 쭉 묵상하면 저는 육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육 절에 보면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규례를 말합니다. 이것이라는 말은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여기서 말하는 지혜, 지식은 단순한 지식, 사물의 법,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사물의 법칙 또는 도리를 말하고 선악을 분별하는 그 능력을 말해요. 이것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그러면 이 너희가 지키는 것을 보면 큰 민족이 어떻게 한답니까? 이들을 향해서 이 나라 사람들이 큰 나라 사람이구나, 지혜와 지식 있는 사람이구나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말씀의 뜻은 이런 말입니다. 이 말은 우리의 어떤 개인적인 그런 부귀 영화를 보장하는, 행복을 보장하는 말씀이라기보다는 명령을 지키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규례를 지키는 모습, 성경은 오늘 말씀 그 규례를 뭐라고 말합니까? 지혜, 지식, 세상의 사물의 법칙, 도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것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비록 약소국이지만 그들을 통해서 너희가 큰 나라임을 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지키는 것이 소중함을 말씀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과 규례를 지킴을 통해서 이것을 저는 이렇게 보는데 유리창이라고 볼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유리창을 통해서 무엇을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지혜, 그 지식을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그 유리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된다는 말씀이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도 어떤 면에서는 이것은 하나의 이 비유적인 용법이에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참신이 어디 있느냐, 우리와 기도함을 통해 하나님이 가까이 오시는 것을, 하나님의 능력을 주변의 사람들이 이것을 통해서 보게 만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는 이 말씀을 철저하게 내 관점으로 보고 있지만 지금 성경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은 그것보다는 더 큰 뜻이 있다는 거죠. 말씀을 주시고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가까이 오는 것은 단순히 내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복음의 통로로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셨고 기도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셨냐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이 애굽 땅에서 구원해서 그들을 살게 하시면 더 좋지 않습니까? 장자를 다 물리치신 하나님께서 애굽의 그, 그 나일강 문명의 좋은 문명을 그냥 다 이스라엘 백성이 쓰게 할 수 있잖아요. 장자도 죽이셨는데 다른 사람도 바로왕을 못 죽이시겠습니까? 굳이 그것을 그들을 그곳에서 벗어나게 해서 그 광야에 삼 년 다시 사십 년을 돌게 만들고 훈련을 시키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그 목적이 여러분 뭐겠습니까? 나의 평안이 넘어서서 이 하나님의 뜻은 그들로 하여금 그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원해서 그들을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더 큰 뜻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 가져온다면 결국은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목적, 구원의 목적은 분명한 거예요. 나 하나 천국 가는, 어떤 면에서는 원 플러스 원이 아니라는 거죠. 이 땅에서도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또한 천국에 가서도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복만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구원의 목적을 항상 바로 생각해야 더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셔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는 목적은 내 병이 낫고 내가 더 많은 물질을 가지는 것 플러스 그것을 통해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구원의 통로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문제가 뭔지 아세요? 문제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목적을 잃어버렸어요. 사명을 놓쳐버렸다는 겁니다. 철저하게 우리는 구원이라는 것을 내 개인적인 것으로만 축소시켜버린 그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을 내 자신만을 위해서, 조금 넓게는, 조금 더 나가는 사람은 내 자녀만을 위해서 주어지는 것으로 착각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같이 이 죄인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는 감격하고 눈물을 흘리지만 그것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든 나만 생각하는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지금 교회마다 전도가 안 된다고 얼마나 다들 난리인지 모릅니다. 교인들이 줄어든다고 해요. 그래서 좀 목회자들 사이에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이냐면, 교회 부흥은 생각하지 마라. 요즘은 그 시절이 지나갔다. 현상 유지만 하는 것도 잘하는 거다. 지금 우리 교회는 그래도 부흥하고 있죠. 저만 느끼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뭐 크게 늘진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보내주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그 이유가 왜 교회가 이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되냐면, 교회가 놓치는 게 뭔지 아세요? 구원이라는 것을 그 목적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는 이유를 교인들과 교회가 놓쳐버렸다는 겁니다. 내 자신의 문제만 함몰되고 나, 우리 교회, 철저하게 우리 중심만으로 말씀을 순종하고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그와 같은 상황까지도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에너지를 내부로만 쓰는 거예요. 내부로만 쓰고 교회가 돈이 생기면 교육관을 짓고, 돈이 생기면 선교관을 짓고, 돈이 생기면 선교사님도 오는 안식처를 만들고, 저는 그것이 틀렸다는 거 말하진 않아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교회는 구원의 목적을 위해서 교회의 모든 에너지를 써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을 위해서 교회는 모든 에너지를 쓰는 것이 교회의 바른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목적을 잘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이 왜 나를 구원하셨는가? 어쩌면은 그 구원의 목적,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어느 그 여운학 장로님이 쓰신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플로렌스 이 채드윅이라는 수영 선수가 있었답니다. 그 선수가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프랑스와 영국의 그 도버 해협을 수영으로 건넌 최초의 여성인데요. 천구백오십이 년 독립기념일이죠. 칠월 사일 날 이 여성이 서부의 캘리포니아 해안에서 한 이십오 마일 정도 떨어진 이 카탈리나 섬까지를 수영에 도전을 했다고 해요. 열여섯 시간 네, 쉬지 않고 가는 그 시간입니다. 근데 첫 번째 도전에는 거의 한 반마일 정도 남기고 실패했어요. 안개도 끼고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두 번째 도전에서는 이 여성이 참 어렵지만 완주를 했습니다. 그때 기자가 그 여성에게 어떻게 완주를 할 수 있었는가 물어봤어요. 그 힘든 수영을. 그때 이 여인이 했던 말이 이런 말입니다. 이번에는 내가 목표 지점을 마음속으로 보고 있었기 때문에, 마음속으로 내가 가야 될 목표, 그 목적을 그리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겨낼 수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요. 우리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중요한 것은 꿈입니다. 비전입니다. 비전, 소망, 고난을 이기는 것이 있다면 딱 한 가지예요. 저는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은 고난 가운데 무너지지 않아요. 고난 가운데 무너지는 사람은 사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무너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꿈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목적을 우리는 늘 기억하면서 모든 우리의 상황을 구원의 목적의 관점에서 해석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걷기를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참 좋아합니다. 제가 이 캘리포니아에 있을 때 걸으면서 참 이 좋은, 아주 좋은 문구를 딱 봤어요. 제가 그걸 보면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Believing in something bigger. 좋지 않아요? Believing in something bigger. 조금 더 큰 것을 믿으라.
참 은혜를 받았는데 그 밑에 한 구절이 저로 하여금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캘리포니아 lottery, 캘리포니아 복권 발행국 딱 쓰여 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딱 좋았네. 아, 참 좋은 말이다. 그 밑에 딱 보니까 뭐죠? 종이 한 장 사면 그 종이를 믿으면 큰 게 이루어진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으세요? 열심히 사시는 분 혹시 없습니까? 제가 그걸 이렇게 집에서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 내가 좀 더 큰 걸 생각하고 있는가 하는 생각에 좀 이르렀어요. 내가 내 인생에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좁은가? 왜 조금 더 넓은 것, 조금 더 꿈과 조금 더 비전, 하나님 우리에게 꿈과 비전이 있고 너희를 구원하신 목적이 있다고 하는데 왜 우리는 너무너무나 나의 세계 속에만이 갇혀 있어서 그것을 보지 못하는가? 세상은 그것을 보라고 사인판까지 붙여서 그렇게 광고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꿈과 비전이 있다고 말하는데 왜 우리는 그것을 보지 못하나? 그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여러분에 주신 꿈이 있다고 믿으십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있다고 믿습니다. 그것을 믿으셔야, 그것을 붙들어야 지금의 어려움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인생이라는 것은 느닷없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대비하고 내가 아무리 방비해도 인생이라는 것은 끝없이 시련과 어려움의 연속이에요. 그때 우리를 붙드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구원의 목적을 여러분들은 붙드셔야 합니다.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우리 선교팀 이제 구 명이 우크라이나로 갑니다. 우크라이나로 가는 이유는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 구원의 목적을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그 은혜가 우리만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하시는가, 하나님의 그 역사를 우리는 더 보기 위해서 우리는 이 우크라이나 선교에 헌신하고 동참했습니다. 또한 저는 여러분들이 그곳에 함께하지 못한 여러분들도 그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꿈꿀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그 비전을 붙들고 우리 교회가 힘있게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이 고난 가운데 무너지지 않고 그 사명을 붙들고 끝까지 구십이건 백 세이건 꿈을 이야기하고 비전을 이야기하는 그런 교회, 그런 인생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육신이 연약하다고, 내 형편이 약해진다고 점점 위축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더 큰 하나님, 우리가 믿는 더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꿈과 비전을, 구원을 이루시는 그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 일에 함께 동참하십시오. 함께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우리를